자, 오늘의 얌얌이로는 예, 떡볶이랑 예, 각종 튀김류, 그 핫도그랑 뭐 어묵까지 해서 예, 잘 먹을게요. 예. 이거는 뭐 쥐포튀김. 와, 쥐포 좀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쥐포가 좀 많이 딱딱한 것 같은데? 배달시킨 거야. 순대, 그리고 김말이, 그리고 오뎅, 계란, 그리고 이거는 고추, 오징어, 그리고 새우, 쥐포, 식빵튀김, 핫도그. 예, 유진님 반갑고요. 순대. 배달시킨 거예요. 오징어 먹자, 오징어. 가격은 이제 배달료까지 하면 2만 얼마야? 2만 몇백 원? 아, 그럼 배달 안 되면 이거 어디 가서 사와, 요새? 이 시간에. 아, 배달되는 거에 만족해야지. <clears throat> 잠을 못 자는 건데 텐션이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새우.
고추도 먹어볼게요. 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이랑. 그냥 뭐 그냥 튀김집이에요. 뭐 분식집. 어묵튀김. 아, 차례를 좀 기다리세요. 계란 좀 먹어볼게요. 계란튀김. 응? 빠질 뻔했어. <clears throat> 어? 오징어 빠졌어. 저요? 바쁘게 사는 거죠.
저 되게 피곤해요. 그리고 식빵튀김 좋아하시는 분. 이것도 맛있지. 그러니까 오늘 되게 이른 새벽에 보통 활동해가지고 아예 잠을 못 자. 방송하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방송하고. 잠 같은 경우는 뭐 잠이 이제 오면 자야죠, 이제. 아. 자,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 예. 뭐 이거는 뭐 장르가 그냥 편안한 먹방인데 자꾸 무슨 ASMR을 해줘요. 그건 따로 만드는 거니까 그거 보세요.
오하늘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꼭 건강 챙기면서 하세요.
아이, 또 하늘님 또 2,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대체적으로 좀 튀김 좀 뭐라고 하지, 심하게 바삭거림을 넘어선 딱딱함이 좀 많네. 아니? 머리를 아침에 감았는데 저녁 되니까 좀 떡져서 그래요. 네? 칼로스라고? 칼로스 팬가입 좀 합시다. 맨날 사진만 보내지 말고. 뭐야 이거. 강냉이 약한 사람은 강냉이 이거 털리겠는데?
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쥐포튀김이요. 그리고 <clears throat> 김말이. 김말이 안 딱딱하네. 밥값도 안 나온다면서 왜 방송 계속해요? 네, 님이 백수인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밥값도 안 나오고 돈도 못 버는데 뭐 하는 거랑 비슷한 이유야. 그리고 뭐 영상들은 뭐 이제 뭐 유튜브는 9시, 10시 뭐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뭐 낮에도 올라갈 수도 있고 고정적으로는 10시, 9시에 뭐 하나씩 뭐 기본적으로 올라가요. 어? 나 이걸로 해줄게. 코로나 160명. 여러분들은 이렇게 만나서 합쳐지면 안 돼요. 왜냐, 이 썩은 물이 이 옆에 맑은 물까지 이렇게 벼리거든. 그래서 이거는 만나면 안 돼요, 여러분. 머리 아침에 감았어요? 네, 머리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 튀김류 먹지 마세요. 음식 업자라서 충고합니다. 그거 음식 찌꺼기 재활용입니다. 아, 괜찮아요. 맛만 있습니다.
모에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모에님 또 10개 고맙고요.
하이.
팬들과 만나면 잘 안 하죠, 저는. 제가 여러분들이 뭐 맨날 뭐 본인들은 인싸 뭐, 응? 그러지만 저는 제 스스로도 아싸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좀 원래 혼자 있기 좋아하고 혼자서 뭐 다 하길 좋아해요, 모든 일을. 남한테 맡기면 내 일은 좀 맡기지 못해. 85예요? 순대 좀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원래 김말이 말고 김밥튀김이 맛있어요. 자, 추천들 좀. 아니, 버리는 반가요? 케이크 뭐, 방송 그 있잖아요, 그거. 편의점 거. 쇼콜라 생크림 케이크. 그것도 케이크지. 김밥튀김이 없더라고요. 먹느라 어서 오시고요. 그 뭐, 집 근처에 명랑 핫도그 없기 때문에 그냥 대체적으로 그냥 그렇게 먹는 거예요. 떡볶이요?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오뎅튀김이 왜 이렇게 좋냐고요? 저 어렸을 때도 이거 얇은 거 있잖아요. 얇은 거를 이렇게 튀겨가지고 거기다 이제 설탕 묻힌 다음에 케찹 해가지고 주거든요. 그러면 개꿀맛이죠. 뽀꽁님 반가요. 아, 거북님 어서오시고. 그래서 저는 떡볶이에서 떡보다 원래 어묵을 더 좋아해요. 아, 고맙습니다. 해외여행이요? 저는 비행기 타본 게 제주도 갈 때밖에 안 타봤는데. 그냥 지퍼요, 지퍼. 근데 지퍼 이거 너무 딱딱한 종이야. 이거 그냥 분식집 거예요. 개인 분식집 같은 거. 아, 너무 미끄럽다 이거는. 먹기가. 보라요 성공. 잘생겼다고 하는 분은 시력이 안 좋으신 듯. 그래, 어디 가서 못생겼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
<clears throat> 굉장히 높은 건데요. 그냥 딱 먹기는 지금 딱 좋아요. 응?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먹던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양호한 거지. 원래 요즘에 식당 같은 데 가면은 테이블이 너무 낮아가지고 먹는데 불편해요. 배그요? 배그 그거 한물 강게임이라던데? 토리님 또 팬가입 5개 고맙습니다. 후식은 무슨 후식입니까? 아침 먹방했지. 응? 또 뭐 영상 찍는다고 먹방했죠. 또 먹방하지. 커피나 마셔요, 커피나. 지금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죄송한데 제가 참치는 참치 캔만 좋아해요. 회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회는 오징어회가 제일 맛있지. 인정? 참치는 참치 캔이 제일 맛있어요. 아우 맵다 이거. 아우 고추 개맵네 이거. 응? <clears throat> 옛날에 진짜 오징어 개 쌌는데 요새는 너무 비싸더라. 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참치회가 존맛이라고? 참치캔보다 더 맛있어? 나는 참치캔이 제일 맛있던데. <coughs> 아, 진짜 이건 무슨 쥐포튀김이 돌게장을 씹는 것 같아.
네, 타용님 반갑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참치 캔이 참치 회보다 더 맛있다고 느끼는 분이 내 생각에 많을 것 같은데, 난 가격으로 따지지 말고 그냥 맛으로 생각했을 때. 예, 315님 반가요. 구라치지 마요. 비싸다고 생각하니까 맛있다고 그냥 느끼는 거겠지. 참치캔 미만 잡이지. 아씨. 많이 먹는 거는 노력으로 되는 거죠. 저는 원래 타고난 게 아니거든요. 제가 먹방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짜파게티 2개로 시작했거든요. 물론 타고났는데 내가 모르고 살았을 수는 있겠지. 제가 먹방할 때 짜파게티 2개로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김말이는 별로던데 김말이 또 좋아하는 분들은 김말이를 되게 좋아하더라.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왜죠? 풍선이 똑같아요, 위도. 많이 넣으면 늘어나죠. 죄송한데 그 야방 같은 경우는 유튜브 가시면 많이 있어요. 근데 뭐 정말 뭐 사람 많은 데는 솔직히 방송하기 너무 어렵고, 그리고 야외 방송은 사람들이 먹방 보는 분들 너무 안 좋아해요.
근데 새우도 직접 이렇게 대하를 해가지고 거기서 직접 튀겨주는 그런 데 맛있는데, 그냥 뭐 일반 새우 같은 거 이제 튀김은 사실 좀 부실하죠. 새우 튀김은. 아, 떴더님 반가워. 어? 아씨, 물떡 돼버렸네, 이거. 집투어 먹방 뭐야, 도대체? 라스트. 자, 추천과 좋아요, 구독. 아, 있구나. 숨은 게 있었구나.
형들 행복하자. 오늘 힘들었지만 즐거운 순간도 있음께. 아자아자.
아, 선생님 1,000원 고맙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